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볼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져 있으면 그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아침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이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도 귀한 새벽을 깨워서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어, 이 본문 말씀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내용은 앞장에서 봤던 십삼 장 어, 십 절에서 십칠 절에 나왔던 예수님이 안식일에서, 어, 안식일에 회당에서 한 여인을 고치시는데 그 치유하신 사건과 비슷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또 안식일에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초청을 받아 그의 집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함께 그들과 식탁의 교제를 나누게 되시죠. 우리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아멘.
지도자였던 그 바리새인들 중에 한 사람이 자신의 집에 예수님을 초청을 합니다. 그런데 어, 예수님을 초청한 이유가 호의적이었는지 적대적이, 적대적이었는지 그것은 본문에서 드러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기록한 누가는 예수님을 초대한 지도자와 또 거기 함께 참석한 이 지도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원문을 보게 되면 누가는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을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 바리새인들의 지도자들의 한 사람으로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예수님이 초대되어서 가신 그곳은 집주인과 예수님 그리고 다른 바리새인 지도자들이 함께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어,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지도자들, 지도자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들만의 사회적인 지위도 있고 또 어, 나름대로 갖춘 품격도 있었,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예수님 초청되어서 가신 식탁의 교제는 합당한 격식과 또 준비되어 있는 거쳐야 하는 절차들, 절차들을 따랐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이 안식일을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사적 모임은 안식일법과 또 정결법을 역시 철저히 준수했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합, 예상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지도자들 사이에서 함께 식사하시는 이 장면은 어떻게 보면은 꽤 어색한 장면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받은, 초대받은 그 자리를 거절하지 않으시죠. 역시 예수님이 초대받으셔서 그 현장에 어, 교제하는 현장에 도착하시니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엿보기에 바쁩니다. 마치 예수님을 옆에서 대놓고 어, 감시하는 듯한 그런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죠. 아마 자신들이 당연하게 지킨 이 안식일 법과 그리고 정결법 등 여러 가지 정해져 있는 그 규칙들이 규칙들에 비추어서 예수님을 면밀하게 아마 관찰을 했을 겁니다. 초대받아서 가신 자리였지만 예수님께 있어서 결코 그 자리는 편한 식사 자리가 아니었다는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수종병에 걸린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수종병이라는 것은 복부에 물이 차서 어, 수분이 배출되지 않아 몸속의 장기들을 압박하고 그래서 몸이 붓는 병이 바로 수종병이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은 이전과 같은 질문을 이제 바리새인들에게 하십니다. 두 질문을 통해서 안식일에 대해서 다시 가르치시는데요. 우리 삼 절과 오 절 두 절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안식일에 병 걸린 사람을 고쳐주는 것이 그것이 합당한 것이냐 아니요 합당하지 않은 것이냐, 이런 이 질문과 너희들 중에서 너희들 중에 아들이나 또 너희가 가지고 있는 재산, 너희가 어, 소가 또 우물에 빠졌다고 한다면 안식일을 할지라도 너희들이 구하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시니까 이 질문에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 있었는데 그들 중에 단 한 사람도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는 이들을 두고 예수님은 수종병 걸린 한 사람, 그 사람의 병을 고쳐주시고 다시 보내십니다. 비유적으로 봤을 때 물에 빠진 것과 같은 이 수종병을 이 그 사람이 앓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안식일이라 하더라도 물에 빠진 사람과, 사람이나 또 가축을 구하는 것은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 아니니까 이 병을 고쳐도 된다라는 주님의 결론을 내리신 것이죠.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것이 노동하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치유와 회복의 사역은 안식일에 있어서 너무나도 합당한 행동이었기 때문에 이 지도자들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질문에 침묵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대답을 하는 것이 정답인 줄은 알지만 자존심과 완악한 마음이 그들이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을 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반복 학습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학습의 내용이 너무나도 어렵다고 한다면 여러 번 여러 번 반복을 해서 그것을 어떻게든 체득하게 하는 학습 방법이 바로 반복 학습이라는 개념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전혀 학습이 되지 않고 있죠. 아무리 여러 번 보여주고 알려줘도 그들에게 있어서 외식과 교만이 그들의 눈을 완전히 가리고 있어서 학습이 전혀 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안식일에 수종병 걸린 사람만 당장 급하게 치료가 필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이 옳다고 여기면서 정말 안식일에 대한 본질, 하나님이 안식일을 주신 이유를 바라보지 못하고 외면하고 있는 이 지도자들의 근본적인 영적 치유도 역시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지도자들처럼 스스로 생각해서 정해놓은 규례와 전통 때문에 혹시 나도 본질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나도 본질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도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규례와 전통의 이름으로 냉정하게 잣대를 대는 모습을 보인다고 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고 말씀을 잘못 깨달은 것입니다. 말씀을 알면 알수록 긍휼과 인애의 열매를 맺는 것이 매우 합당합니다. 안식일을 위해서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이 있다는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안식일이 갖는 참된 의미, 그리고 주님의 말씀이 주시는 그 참된 의미를 우리가 더 깊이 알아서 주님의 말씀을 주, 어, 붙들고 본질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청함을 받은 그 사람들이 높은 자리를 택하는 모습을 보시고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이제 예수님은 잔치에 초청을 받으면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지 말고 너희들이 낮은 자리에 앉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는 곳에는 나보다 지위가 높은 사람도 있고 낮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제, 주, 어, 이제 주위를 둘러보고 자신이 높은 자리에 어, 앉을 만하다라고 그렇게 판단이 되어서 높은 자리에 앉았다가 나중에 자신보다 후에 더 높은 사람이 오게 된다면은 그 자리에서 오히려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나 제일 낮은 자리에 앉아 있으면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다른 사람에 의해서 더 높은 자리로 옮겨가게 된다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시죠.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아 있다가 타인에 의해서 타인에 의해서 내, 어, 내려오게 어, 자, 타인에 의해서 내려오게 된다, 된, 어, 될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았다가 타인에 의해서 낮은 자리로 옮겨가는 것은 매우 부끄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스스로 낮은 자리에 앉아 있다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높은 자리로 옮겨가면 그것은 오히려 영광스러운 일이 되는 것이죠. 결국에는 자신의 지위에 따라서 결국 합당한 자리에 앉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어떠하냐에 따라 수치를 당할 수도 있고 영광을 받기도 한다는 것이죠. 사람이 스스로 높임을 받고 싶다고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리어 낮은 자리를 택함으로써 타인에게 높임을 받는 것이 오히려 지혜로운 일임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대로 예수님은 스스로 자기를 비워서 완전한 종의 형체로 십자가의 자리까지 낮아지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이심으로 만유의 주가 되게 하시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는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라 나 자신을 낮추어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앞에서 낮추시면 주님이 높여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자신을 낮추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는 지혜를 지녀야 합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잔치를 베풀 때에 부자들을 청하여서 대접하기보다 가난한 자, 또 장애가 있는 자들, 몸이 불편한 자들을 청하여서 그들을 대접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자치를, 잔치를 베푼다고 한다면 지위가 높, 높고 부유한 자들을 초대해서 자신들이 어떠한 사람들과 알고 지내고 있는지 자신들의 그 지위를 또 자신들의 위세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부유하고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는 그 사람들과의 친분을 과시함으로써 자신의 존재감을 과, 어, 나타내려 하기 때문에 보통 그렇, 사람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베푼 만큼 그대로 돌려받는 초청의 품앗이는 그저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고 만족할 뿐 아무 유익이 없는 그러한 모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생각은 정반대입니다. 부유한 자들은 나중에 대접받을 것을 다시 갚을 확률이 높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가난하고 연약하고 약한 사, 연약하고 사회적 약한 자들은 그것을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아무런 대가도 지불할 수 없는 그 사람들 오히려 초청하여서 먹이고 대접하고 극진하게 어, 대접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옳게 보시고 좋게 보시고 복을 내려 주실 것이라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갚을, 거, 갚을 길이 없는 사람들을 초청하면 전혀 다른 결과, 결과를 경험하게 되는 은혜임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은 선을 행할 때에 우리가 다른, 어, 다른 사람들이 모르게 선을 행하여서 그 사람들에게 보상을 받는 것이, 사람에게 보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상을 바라라는 그 예수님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할 때에 그 상급을 반드시 너희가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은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마지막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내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마지막 심판 때에 주님이 오시는 그날 조건 없이 행한 사랑의 그 행위를 하나님이 대신 갚아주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어떠한 목표를 향해서 가야 하는지 나아가야 하는지 가르쳐 주시는 말씀인 것이죠. 성도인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는 상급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올바른 자세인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이 땅에서 얻게 될 자신에게 어떠한 유익을 얻게 될까, 그것을 기대하면서 시간이나 돈과 또 자신의 노력을 쏟아붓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는 이 땅이 아닌 영원한 삶에 투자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 영원한 삶에 더 쏟아 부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높아지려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자가 되어서 존귀를 얻고 더 높은 것, 더 좋은 것으로 주시려고 하는 그 주님을 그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마지막 때에 더 좋은 상으로 갚아주실 주님을 기대하고, 우리가 그래서 지금 당장 좋은 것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영원한 것을 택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통과 규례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나와 사람에게 좋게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본질을 붙드는, 말씀을 붙드는 자들이 되어 낮은 자리에서 낮은 자들을 섬기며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가장 낮은 이 땅에 오셨음을 기억하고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하나님 앞에 높임을 받는 그 비결을 따라 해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이 지금 당장 좋은 것이 아니라 나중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상급을 생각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실 그 영광스러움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함께하시고 또 우리를 선하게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몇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은혜가 더 흘러넘치는 우리 사랑의 공동체 내실 있는 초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계속해서 어, 양육훈련과 또 모이기에 더 힘쓰며 더욱 내실을 다져가는 삼월이 되게 하시고 또 주님의 마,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환우와 가정을 위하여서 그리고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주님 한번 찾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